트럼프 젤렌스키의 배신 경고. 초대형 광물 계약 둘러싼 격돌. 미국과 우크라이나 초대형 자원 개발 계약 직전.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갑자기 젤렌스키 대통령을 맹비난. 계약에서 발 빼려 한다. 서명 안 하면 큰 문제 생길 거다. 우크라이나 발끈. 미국이 계속 조건 바꿨다. 우리도 긍정적으로 협상하고 싶다. 핵심은 우크라이나 땅 밑에 잠든 엄청난 광물. 미국이 탐내는 희토류 확보. 트럼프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한 보상이다. 하지만 계약 내용 보니 미국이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 아냐? 우크라이나 자원 통제권 논란. 엎친 데 덮친 격. 러시아도 미국과 희토류 협상 시작. 우크라이나 뒤통수. 트럼프 푸틴에게도 경고. 우크라이나 문제 해결 안 되면 러시아 제재할 거다. 핀란드 대통령 젤렌스키에게 4월 20일까지 휴전하라고 압박해야 한다. 결론 우크라이나 자원 놓고 미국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갈등 폭발. 러시아까지 끼어든 혼돈. 과연 이 계약 성사될까? 우크라이나 운명은?